시간여행 우체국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곳에서는 십 년 후에 자신에게 편지를 보낼 수 있어요. 이천삼십오 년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고 우리는 어떤 모습을 하고 있을까요? 그래서 저희는 오늘 십 년 후의 나에게 편지를 보내보려 합니다. 그럼 첫 번째 편지부터 만나볼까요?
안녕, 나는 나현이야. 너는 십 년 뒤니까 서른두 살? 언니라고 불러야 하나? 하지만 나의 편의를 위해 그냥 반말할게. 요즘은 어떻게 지내? 나는 지금 대학교 이 학년의 바쁜 삶을 살고 있어. 처음으로 전공 다섯 개를 들으면서 막막함을 느끼기도 하고, 몽중인 아메바 유튜브팀 등 다양한 활동들에 힘을 쏟고 있는 요즘이야. 너한테는 다 추억의 이름들이겠다. 전부 좋은 추억으로 남았겠지? 꼭 그렇게 되기 위해 내가 노력할게. 지금 내 삶에는 이런 것들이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는데 너는 어떨지 궁금하다. 사실 십 년 뒤 내 모습이라고 하면 바로 그려지지는 않는 것 같아. 옛날에는 스무 살 때의 나, 서른 살 때의 나를 곧잘 떠올리면서 혼자 상상하곤 했는데 막상 이렇게 성인이 되고 나니까 그게 쉽지 않네. 내가 바라던 스무 살의 모습과 진짜 내 모습이 달랐어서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서른두 살의 내 모습은 지금 내가 만들어가야 한다는 생각 때문인 것 같기도 해. 뭔가 지금 내가 방향성을 잘 잡아야 네가 멋진 모습일 수 있을 것 같다는 느낌? 사실 나도 잘 모르겠어. 그냥 우린 그때그때 최선을 다하자. 이제 다른 얘기 좀 할게. 그 조심스러운 얘기지만 내 인생 계획에 따르면 지금쯤 너 나이면 결혼할 만한 남성분이 곁에 있어야 돼. 있니? 없다면 미안하다. 그래, 지금 스물두 살인 나도 연애를 안 하고 있는데 사람이 어디 가겠니? 괜찮아. 평생 혼자 살았잖아. 혼자가 더 편하잖아. 남성분이 있다면 부럽다. 나 올해 안에 연애를 하긴 하는지 좀 물어보고 싶네. 뭔가 나 자신이라고 생각하니까 주절주절 쓸데없는 얘기를 늘어놓게 되는데 들어줘서 고마워. 마지막으로 꼭 하고 싶은 말은 나는 언제나 평생 너의 편이니까 하고 싶은 거 뭐든 마음껏 하고 행복하게 살아. 너의 행복이 최우선이다. 사랑해.
나연님의 편지 너무 잘 들어봤습니다.
어, 되게 감동적이면서도 재미가 있는 편지였던 것 같아요.
내가 바라던 스무 살의 모습과 진짜 내 모습이 달라서 그런 것 같기도 하다는 말이 있는데요. 혹시 내가 바라던 스무 살의 모습이 어떤 건지 알 수 있을까요?
약간 제가 바라던 스무 살의 모습은 드라마 속에 나오는 캠퍼스 라이프를 꿈꿨는데 제 스무 살은 반수를 하면서 수능 공부도 하고 그런 암울한 스무 살을 <laughs> 보냈기 때문에 <laughs> 그런 생각을 좀 했던 것 같습니다. 네.
상상하던 스무 살이 현실의 스무 살과 다른 것처럼 서른 살에는 더 행복하고 기쁜 일만 있었으면 좋겠네요.
그럼 사연자님이 신청하신 곡 듣고 올게요. 슬퍼하지 마, 구원찬.
나는 너에게 다 맡기라고 말하고 싶어. 나는 너에게 다 괜찮다고 말하고 싶어. 마음과 말투는 자꾸 엇갈려. 서툰 표현이 날 대신하는 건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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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지금 너에게 갈게. 이제는 슬퍼하지 마, baby. Oh, oh. I cannot lose your pretty smile, baby. Oh, oh. 이제는 슬퍼하지 마, baby. Oh, oh.
그럼 두 번째 편지도 함께 만나볼까요?
안녕. 십 년 뒤면 삼십 대 중반 서른네 살이 되어 있겠네. 벌써 삼십 대에 거부 반응이 오는데 십 년 뒤에 나는 더 착잡하겠지. 건강은 할까? 지금도 허약하니까 더 노력하고 있을게. 운동도 하고. 십 년 뒤에 내가 지금의 나를 원망할 일은 없었으면 좋겠다. 일은 하고 있겠지? 그때쯤이면 많이 지쳤을 것 같아. 과거에 나도 일하고 육 개월 만에 도망가고 싶었으니까. 일이라는 게 쉽지 않고 힘들기도 하겠지? 그렇지만 내가 다시 공부하기로 마음먹고 익숙했던 걸 내려놨던 용기를 기억하며 살고 있었으면 좋겠어. 조금 부족하더라도 어떤 일이든 즐길 수 있었으면 해. 하루하루 버티는 걸 넘어서 작은 행복이라도 일 속에서 발견하는 내가 되어 있었으면 좋겠어. 십 년 뒤에도 성장에 대한 욕심과 설렘을 간직하고 있었으면 해.
음, 그리고 이제 현실적인 질문. 재력은 생겼을까? 혼자 먹고 살 만큼의 여유는 있겠지? 조금 여유가 있다면 지금은 상상도 못할 일들을 하나씩은 했으면 좋겠어. 나에게 주는 선물로 팬싸라던가 해외 투어 따라가기라던가 지금은 엄두도 못 내는 옷을 산다던가. 십 년 뒤에 내 모습이 어떻든 꿈꾸던 모습에 조금씩이라도 한 발 내딛고 있기를 바라. 무엇보다 건강하게. 지나온 시간에 후회나 미련을 가지기보다 배운 걸 간직하는 좋은 어른이었으면 좋겠어. 미래의 내가 조금 더 행복하길 응원하고 노력할게.
영재님이 스무 살 때 용기를 가졌던 것처럼 서른 살 때도 용기 있게 행복하게 살아가는 모습일 것 같아요.
재력은 생겼을까라는 현실적인 질문을 해주셨는데요. 여러 가지 예시를 들어주셨는데 어떤 게 제일 먼저 하고 싶나요?
아, 전 해외 투어 따라가고 싶습니다.
그때도 에스파를 좋아하실 건가요?
그때 계속 활동하고 있다면 좋아하지 않을까요?
그때는 꼭 에스파가 영재님의 존재를 아는 날이 왔으면 좋겠네요.
해외 투어가 어른 재력의 상징이죠.
아, 그렇죠. 그럼 사연자분 신청으로 페퍼톤스의 세계정복 신청하겠습니다.
그곳은 해질 무렵에 어두워진 거리, 그저 어디론가 떠나고 싶어. 그 어떤 새로운 일도 없을 거란 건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어. 하지만 유난히 고요하던 바로 그날 어느 모퉁이에 초라한 가게 우연히 먼지 쌓인 채 벽에 걸린
그럼 세 번째 편지도 함께 만나볼까요? 안녕. 아니 이젠 안녕하세요인가? 난 스물두 살의 도연이야. 막상 십 년 뒤 나에게 편지를 쓰려니 약간 막막한 감도 없지 않긴 한데 지금 내가 하는 걱정과 다짐들이 너에게도 도움이 될 것 같아 몇 자 끄적여 볼게. 이천이십오 년에 나는 신문사도 하고 있고 춤도 하고 복수 전공, 알바 여러 가지를 하면서 꽉 찬 일주일을 보내고 있어. 매일매일 해야 할 일들을 바라보면서 가끔 스트레스도 받지만 지금 내가 쌓고 있는 경험들이 십 년 후의 나에게 꼭 도움이 되는 경험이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면서 열심히 하는 중이야. 여전히 나는 서른두 살에도 하루하루 바쁘게 살아가고 있을까? 아니면 내가 하고 싶은 것을 찾아 즐겁게 일해보고 있을까? 음, 아직 하고 싶은 일을 찾지 못해서 방황하고 있을지도 몰라. 사실 난 서른두 살의 나를 생각하기엔 스물두 살의 나부터도 너무 버거운 것 같아. 내 주변 친구들도 슬슬 스펙을 쌓아가고 있고 자격증도 준비한대. 취업을 준비하는 친구들도 생겼어. 마냥 신나기만 하고 하라는 것만 하기 바빴던 중학생과 달리, 고민이라곤 친구 문제와 학원 문제밖에 없었던 고등학생과 달리, 성인으로서 첫걸음을 내딛었던 재수 시절과 새로운 세계에 발을 들인 대학교 일 학년과 달리 내가 하는 모든 일들의 미래에 대한 의미가 담겨 있어야 하는 것 같아서 가끔은 무섭기도 해. 어른들은 지금을 즐기라고들 하지만 이젠 진짜 마냥 놀 수만은 없더라고. 모두 앞으로 향해 나가는데 나 혼자만 멈춰있는 기분이라 늘 쫓기듯 하루를 보내는 것 같아. 이런 걱정들이 서른두 살의 나에게는 그냥 청춘이었던 나에게 있었던 지금은 웃고 넘어갈 수 있는 하나의 고민이었길 바래. 그리고 서른두 살의 너에게 스물두 살의 고민이 귀엽고 우스운 것처럼 아마 서른두 살의 고민은 마흔두 살에게, 오십두 살에게 귀여운 고민일 거야. 지금 하는 걱정들에 빠져 너를 너무 싫어하거나 엄격하게 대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가끔은 널 좀 돌봐주고 쉬어갈 수 있게 해줬으면 좋겠어. 사실 이 말들은 내가 지금의 나에게 해주고 싶은 말이었는데 이 말들이 너에게도 도움이 되었을까? 이것저것 적어보느라 횡설수설한 것도 많은데 서툰 만큼 진실된 내 마음이 잘 전달되었으면 좋겠어. 그럼 안녕, 사랑해.
도연님이 제가 알기로는 되게 바쁘게 살고 계신 걸로 알고 있거든요. 아마 이렇게, 이렇게 바쁘게 산 것들이 모두 모여서 멋진 미래를 만들 것 같습니다.
항상 쫓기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게 도연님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도 그런 기분을 느끼고 있을 거예요. 고등학교 때도 대학에 쫓기는 느낌을 받았다면 지금 생각해보면 별거 아닌 일이었거든요. 나중에 생각했을 때 별일이 아니니 오늘은 술 먹으면서 자기만의 시간을 갖는 거 어떨까요?
근데 진짜 지금의 일들과 경험들이 당장 봤을 때는 다 무용해 보이고 실패해 보이는 경험이어도 진짜 나중에 봤을 때는 다 도움이 되는 경험일 거거든요. 그것도 이미 잘 아시는 것 같고 정말 나중에 이 편지를 봤을 때 정말 힘이 될 것 같아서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사연자님이 신청해주신 곡 듣고 올게요. 보이넥스트도어 스물.
When I was younger, I was foolish. 금메달이 쉬워 보였던 어린 나이. 못난 꼬라지 싸가지 two oh nine 덤. 서른에 난 그땐 아 웃고 있을지.
Ready to twenty, I don't think so. 벌써 스물은 보낸 지 오래고. 내 동갑 내기 친구들은 대학 재수 취업 얘기들로만 가득하고 어릴 적 내겐 컸던 놀이터 돌아보면 별것도 아니고 어머니 그 흔한 잔소리도 그리워져가.
I 나는 아픈데 괴롭기만 한데 다들 왜 제일 좋을 때란 짓 얼마나 전 내가 겨우 달걀만 해준 것뿐인데 oh. When I was younger, I was foolish. 금메달이 쉬워 보였던 어린 나이.
그럼 마지막 편지도 만나볼까요? 안녕, 이천삼십오 년에 살고 있을 윤성아. 나는 지금 미디어 커뮤니케이션학과 이 학년이야. 소모임과 학과 생활로 하루하루 바쁘게 살고 있지. 요즘 내 하루의 가장 큰 고민은 내가 미래에 무엇을 하면서 어떻게 살아갈지 알 수 없다는 거야. 그 답을 너는 알고 있겠지? 지금은 뚜렷한 꿈이 없지만 십 년 뒤에 나는 어떤 길 위에 서 있을지 궁금해. 직업적으로든 인간관계로든 내가 만든 무언가가 사회에 좋은 영향을 끼칠 수 있었으면 하고 바랄 뿐이야. 그리고 무엇보다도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과 소소한 일상 속에서 웃고 떠드는 삶을 살고 있기를 간절히 바란다. 혹시 연애도 하고 있니? 나는 지금 학과 소모임 활동에 큰 노력을 쏟고 있어. 사진전, 잡지 제작, 라디오 등 작은 무대일지라도 열심히 하고 있거든. 이런 경험들이 모여서 십 년 뒤에 나를 만들었을 거라 생각해. 그 결과가 정말 궁금하다. 내 곁에는 늘 소중한 사람들이 있어. 가족, 친구들, 동기들, 그리고 함께 동아리를 꾸려온 간부진들. 특히 미컴 동기들과의 인연은 오래 이어졌으면 좋겠다. 마지막으로 지금의 내가 너에게 남기고 싶은 말이 있어. 사람은 평균 팔십 살에 산다고 했을 때 잠자는 시간이 이십육 년, 일하는 시간이 이십에서 이십오 년, 먹고 마시는 시간이 구 년, 쓸데없는 걱정하는 시간이 십 년, 웃는 시간이 단 삼십 일 뿐이라고 해. 이 말을 들은 뒤로 나는 쓸데없는 걱정을 줄이고 더 많이 웃어야지 하고 다짐했어. 너는 그 다짐을 잊지 않고 지키고 있니? 마지막으로 묻고 싶다. 너는 행복하니? 그리고 너의 지금의 인생에 만족하고 있니? 십 년 뒤에 내가 어떤 모습일지 모르지만 난 지금 이 편지를 쓰는 순간만큼은 아주 진심으로 나의 행복을 바라고 있어.
힘내렴.
윤성님은 지금도 십 년 후에도 분명 멋진 사람으로 행복하게 살고 있을 것 같아요. 꼭 많이 웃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진짜 편지에서 진심이 많이 느껴지는 것 같아서 더 많이 웃고 행복한 시간들을 보내셨으면 좋겠네요.
사연자님이 신청한 곡 듣고 올게요. 동방신기의 풍선.
지나가버린 어린 시절에 풍선을 타고 날아가는 예쁜 꿈도 꾸었지. 노란 풍선이 하늘을 날며 내 마음에도 아름다운 기억들이 생각나. 내 어릴 적 꿈은 노란 풍선을 타고 하늘 높이 나르는 사람. 그 조그만 꿈을 잊어버리고 산 건 내가 너무 커버렸을 때. 하지만 괴로울 땐 아이처럼 뛰어놀고 싶어.
여러분들은 요즘 가장 많이 웃은 적이 언제신가요?
좀 이상하게 들릴 수 있지만 오빠들을 볼 때? 내가 좋아, 응원하는 야구팀이 짜릿한 승리를 거뒀을 때? 그런 순간들? 일상에서 소소한 행복들이 생각보다 크더라고요. 인생에서 엄청난 행복을 바라기보단 이렇게 살아가면서 하나씩 작지만 나한테 의미 있는 행복들을 찾는 시간이 참 중요한 것 같아요.
맞아요. 그런 행복들이 나중에 생각했을 때도 기억에 오래 남더라고요. 영재님은 어떨 때 가장 많이 웃으세요?
어, 아, 저는 근데 요즘에 동기들이랑 있을 때 많이 웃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한번 사회에 찌들었던 저보다 <laughs> 이제 더 많이 파릇파릇한 생각을 하고 있는 친구들이랑 있다 보니까 귀엽기도 하고 이제 저랑 발상이 다른 것 같아서 그 친구들이랑 있으면 많이 웃게 되는 것 같습니다.
저 생각해보면 주변 사람들이랑 같이 있을 때 제일 많이 웃게 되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은 주변 사람들에게 오늘 한번 고맙다, 사랑한다는 말을 전해보는 거 어떤가요?
좋아요. 나연아 사랑해. 윤성아 사랑해. 영재 언니도 사랑해.
아메바 사랑합니다.
이 밤 그날의 반딧불을 당신의 창 가까이 보낼게요. 음, 사랑한다는 말이에요.